해주세요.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셔서 주일 예배드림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추수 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뒤돌아보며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늘 힘들고 지칠 때 위로받고 용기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믿음이 성장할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의 주님, 코로나십구가 위로, 위드로 되면서 중증 환자와 확진자가 더 많아지고 있어 너무 걱정되오니 하루빨리 전 세계가 소멸되어 일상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어 감사의 찬양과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기쁘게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이 시간 말씀 전하신 전도사님 영육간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말씀이 은혜가 되어 우리의 심령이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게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어, 예. 헌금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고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예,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복된 날 우리가 친구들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어, 긴, 길었던 사 층의 공사가 끝나고 새로운 장소에서 우리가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게 예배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우리 친구들 또한 하나님을 만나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정성껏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이 예물들이 사용될 때에 하나님만 높여지고 하나님만 알려줄 수 있는 귀한 예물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네, 선생님들께서는 지금 유튜브 계정 제가 보낸 거 다시 한번 반 아이들에게 보내주셨으면 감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네, 백사십오 쪽입니다. 백사십오 페이지. 네, 신약, 신약 백사십오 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을게요. 우리 한 번 더 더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보다 더 크게 해야지. 전도사님은 한 명인데, 그치? 자, 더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우리 말씀 제목은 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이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혹시 오늘 무슨 날인지 아는 친구? 네. 추수감사절 또 골든벨 하는 날. 네, 또 맞습니다. 네, 우리 초등 골든벨 나죠. 다섯 명 친구들. 네, 십이월 이십일일 뭐였죠? 전도사님이 계속 광고했는데 한 달 동안. 아, 맞습니다. 네, 친구 데려오는 날, 우리 친구 데려오는 날입니다. 네, 혹시 어, 나는 현장 예배가 처음이다. 네, 난 현장으로 나와서 예배 드린 게 처음이다. 있을 텐데, 현장 예배 처음인 친구 있을 텐데.
분명 있을 텐데 부끄러워서 안 드는 거죠. 그렇죠? 저는, 저는 누군지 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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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 안 할 겁니다. 네, 그, 그 친구들의 네, 혜정이는 매일 나왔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어, 현장 예배 처음인 친구들도 몇 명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전도사님은 네, 그 친구들은 네, 부끄러워서 손을 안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짧게 어, 복음에 대해서 각자 짧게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네, 어, 아까 우리 인사했죠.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나를 왜 만드셨을까요? 네, 어, 친구들 혹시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 인간들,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모든 선생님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다 만드셨습니다. 어, 친구들은 하나님의 모습 그대로 태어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랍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까? 우리, 우리 배웠는데 우리 친구들, 제자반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왜 만드셨죠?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아, 진짜 안 들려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우리 사람들을 왜 만드셨죠? 공교롭게도 여기 딱 다 모여있네요. 저희 제자반 친구들이. 네, 외로워서. 네. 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기 위해서 우리 사람들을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어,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들었다고, 네, 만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계획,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아쉽게도, 아쉽게도 우리는 그 사랑을 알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인간이니까. 근데 또, 어? 맞습니다. 네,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네, 어, 네. 그런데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졌어요. 바로 죄 때문에, 우리가 죄에 빠져있기 때문에 멀어졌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원래 사람은 하나님과 아주 친하고 가까운 사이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지게 된 거예요. 어, 사람들은 서로를 미워하고 서로를 질투하고 또한 죄를 짓고 또 죄인이 되면서 행복하지 못하고 어, 하나님과의, 하나님과의 사이가 점점점 우리의 사이가 멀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어, 한꺼번에 바로 멀어, 멀어지게 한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멀게 하다가 아주 큰 간격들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만들어, 그 아주 큰 간격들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만들어 버렸어요. 어, 그렇다면 친구들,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하는, 가까워지는 방법이 과연 없, 없는 걸까요? 우리가 어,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것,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는 것, 우리 부모님 말씀 잘 듣는 것, 또 우리 교회 선생님 말씀, 또 전도사님 말씀 잘 듣는 것, 어, 이러한 것들을 하면은 어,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네, 아니죠. 친구들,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어, 착한 일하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우리 선생님들, 전도사님 말씀 잘 듣는 건 당연히 우리 친구들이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것들을 잘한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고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는 없어요. 어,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진 관계를 누구를 통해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누구요? 누구요? 그, 네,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네, 자신감 있게 얘기해 주세요. 네, 바로 하나님과 멀어진 간격을 다시 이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누구라고요? 네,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만이 어, 사람의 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대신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비록 죄인 되었지만 우리와 다시 가까워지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어, 하나뿐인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또한 이 세상 가운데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친구들을 위해 또한 저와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들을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경의 말씀대로, 성경의 약속대로 죽으신 지 며칠 만에 부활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과 사이가 멀어진, 또 전도사님과 하나님과 사이에 멀어진 어, 이러한 길들을 다시 가깝게 해 주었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친구들, 네, 그러나 친구들, 이 메시지만 아는 것만이, 이 메시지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어, 뭐가 더 있냐면 우리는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맞아들이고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과의 사랑과 계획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이에요. 우리는 각자의 초청으로 예수님을 맞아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 문 밖에서 계속 여러분들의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하율아, 하율아, 태수야, 문 열어줘 하면서 친구들의 마음의 문을 계속 두드리고 계시고 계십니다. 그 음성을 듣고 우리 친구들이 마음의 문을 열면 어, 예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결과 같이
네, 어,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어, 지금 이 시간 어, 전도사님을 따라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믿겠다고 고백하는 친구들을, 친구들은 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 말씀.
네, 여기 신경 쓰지 마시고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네, 고백해보는 거예요. 네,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고백해보겠습니다.
돌아오게 한 자는
예수님, 네, 다시 더 크게, 더 크게.
결과 같이
이거 이 소리 안 들리게 해주, 안 들리게 더 크게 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 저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이 장 삼 절 말씀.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아멘.
죽으시고 나의 죄의 대가를 대신 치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지금 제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하나님으로 맞아드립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랑을 온전히 친구들에게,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사랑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귀하고 멋진 사랑스러운 초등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서 크고 놀라운 계획들을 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섬기겠다고 맞아들이겠다고 고백하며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입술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이 고백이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까지 전해져서 많은 친구들이 교회로 나와 함께 예배하고 이 기쁨의 잔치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네, 우리가 사 층 예배, 사 층 새로 지은 예배관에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다음 주도 여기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어, 이제 앞으로 제가 우리가 복음관이 아니라, 네, 우리 복음관이 아니라 이제는 여기서 사 층에서 함께 예배 드릴 겁니다. 어, 우리 유튜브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 어, 가능하면 이제 자리가 많이 비니까, 어, 사 층 현장으로 오셔서 함께 얼굴 보면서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온 친구들도 너무 반갑고, 네, 다음 주도 유튜브로, 줌이 아니라 유튜브로 우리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월 암송 말씀 외운 사람? 어, 예지. 네, 감사합니다. 외웠어요. 한번 해볼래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외웠어요. 네. 네. 네, 오늘 오후 예배 이후에 도전 골든벨 있습니다. 다섯 명, 지민이, 하유리, 효원이, 서연이, 정연이 모든 예배 순서 마치고 전도사님한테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이 이후에 이 부 순서가 있습니다. 네, 행운권 추첨도 있어요. 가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우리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 계세요.